아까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판피린, 판콜 중독되신 분들 계시죠? 절대 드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 분들은. 게다가 고령자이기 때문에 치매 위험도가 더 높잖아요. 네, 안녕하세요. 정세운약사입니다. 오늘은 종합감기약과 치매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좀 잠깐 말씀을 드릴 거예요. 제목이 좀 무섭죠? 종합감기약을 먹으면 치매가 온다? 올까요? 네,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판피린과 판콜이 있어요. 네, 오늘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사실 젊은 분들은 그런 분들이 안 계세요. 근데 나이 드신 분들 중에서 꼭 판피린과 판콜을 마치 피로회복제처럼 습관적으로 커피 마시듯이 그렇게 매일같이 찾아서 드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중독되신 거죠. 진짜 전국 약국에 한 명 이상씩은 꼭 있다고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중독자들이 상당히 많은 약물이에요. 자, 그런데 이제 이런 것들도 일종의 종합감기약이잖아요. 근데 이런 거를 많이 먹으면 먹을수록 치매 발병률이 높아질 수 있다는 연구들이 있습니다. 그 이야기를 오늘 드릴 거예요. 콜린에 대해서 간단히, 정말 간단히 얘기 드릴 거고요. 사실 이 내용 몰라도 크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네, 듣기 싫으신 분들은 좀 스킵하셔도 돼요. 아세틸콜린이 일종의 cholinergic한 그런 물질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운동신경이든 교감신경, 부교감신경 모든 신경계 쪽에서 이제 신경 전달 물질로서 작용을 합니다. 자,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죠. 그래서 이런 신경 전달 물질이 그런 신경에, 어, 신호를 전달을 해줌으로써 이제 골격근이든 혹은 이런 불수의근, 네, 이건 수의근, 이건 불수의근, 네, 그런 게 있어요. 네, 이런 것들에 이제 작용을 하게 되는데, 우리 이제 어렸을 때 배웠을 거예요. 뭐 초등학교 때도 잠깐 나오는 개념이고 중고등학교 때도 좀 더 자세히 나오는 그런 개념인데, 부교감 신경에 주로 작용을 하는 게 바로 이런 콜린성 신경 전달 물질입니다. 그래서 아세틸콜린 아까 말씀드렸죠. 그래서 부교감 신경은 우리 몸이 편안할 때 주로 활성이 된다고 이해하시면 좀 편해요. 그래서 여기에 해당되는 게 이제 각종 분비 촉진, 눈 동공 축소, 기관지 수축, 심장 억-, 박동 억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분비 촉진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방광의 수축에 또 관여를 합니다. 요게 또 나중에 중요하게 작용을 해요. 자, 항콜린제가 뭘까요? 자, 콜린의 작용을 방해하는 기전을 가진 약물들입니다. 저런 콜린 작용이 너무 과하다 보면 그것 때문에 또 불편을 가져오거든요. 그 작용을 억제함으로써 인간의 불편을 덜어주는 그런 약물들이 항콜린제예요. 종류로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종합감기약에도 주로 들어간 항콜린제는 바로 항히스타민제입니다. 그 다음으로 흔히 사용되는 것들 중에 하나는 항위장관 경련제, 흔히들 이제 부스코판 많이 알고 계시죠. 이제 생리통 있거나 배 아프거나 하시는 분들 쓰시는 그런 것들이 이제 항경련제, 진경제. 그리고 이제 전문의약품이라서 뭐 일반적으로는 잘 접할 일이 없지만 이 방광기능 조절제도 상당히 많은 분들이 처방받고 어, 계시는 약물군이에요. 예, 소변 조절이 잘 안 되시는 분들. 그 밖에도 이제 진토제, 항파킨슨제들이 항콜린 작용이 있고, 그리고 항콜린 작용이 주치료 목기전은 아니지만 항콜린 작용을 갖는 그런 약물들도 이렇게 있습니다. 좀 초기에 어떤 연구들이 있었냐면요. 항콜린제를 복용을 해, 하면은 이제 인지기능 저하 위험도나 치매 위험도가 모두 증가를 하더라라는 연구들이 초기에 좀 발표가 됐었어요. 이 앞에도 있고 이 뒤에도 연구들이 있거든요. 자, 이천구 년 문헌인데 프랑스에서 진행했던 연구였고, 그리고 이제 비교적 최근에 이천십오 년에도 또 어떤 문헌이 있었냐면, 이번에는 정말 많이 먹을수록 그 인지기능 저하 정도가 커지는지 그거를 확인을 해본 거예요. 그래서 이 티에스디디라는 수치를 썼는데, 이 티에스디디 수치가 높을수록 항콜린제를 좀 길게 많이 먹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항콜린제 많이 먹었을수록 hazard ratio, 이게 이제 치매 발병 위험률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확실히 증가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그거보다 더 최근 문헌이 있어요. 그래서 이 앞에까지는 사실 약물 계열을 세분화하진 않았었거든요. 근데 요 문헌에서는 이제 좀 더 세분화해서 이제 실험을 했어요. 이제 좀 탐색적인 연구지만 조사 대상자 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이제 에이씨비 스코어라 그래가지고 항콜린 작용이 좀 큰 약물들 그리고 좀 적은 약물들 이런 것도 좀 세분화해서 이제 확인을 했는데, 자, 결론부터 볼게요. 숫자가 좀 많으니까 에이씨비 점수, 그러니까 항콜린 작용이 높다고 해서 무조건 치매 발병률이 높은 건 아니었어요. 근데 대체로는 에이씨비, 항콜린 작용이 높을수록 발병률이 좀 높았고요. 그리고 에이씨비 점수가 높아도 아까 말씀드렸던 진경제들, 그리고 호흡기 계통 약물들, 항히스타민제가 여기에 속했었죠. 그리고 항정신병약은 치매와 관련성이 상대적으로 적었습니다. 에이씨비 점수가 낮든 높든 간에 항우울제나 파킨슨약, 그리고 비뇨기과 약들은 위험도가 높았어요. 네, 결론적으로 이 영상에서 우려를 했던 항히스타민제는 상대적으로 위험도가 낮았다고 결과를 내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안심할 건 아니에요. 이 항히스타민제가 항콜린제지만 치매와의 관련성이 적다고 이야기한 문헌은 딱 요거밖에 없습니다. 물론 이제 가장 최근 문헌이고 좀 대상자 수가 많다는 점에서 그래도 의미가 있는 문헌이긴 한데요. 그래도 아직 위험한 가능성이 완전히 해소된 건 아니라는 거죠. 자, 그럼 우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 당연한 얘기지만 해당 약물이 치료적으로 필요치 않으면 드시면 안 됩니다. 아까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판피린, 판콜 중독되신 분들 계시죠? 절대 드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 분들은. 게다가 고령자이기 때문에 치매 위험도가 더 높잖아요. 당연히 엄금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만성 알러지, 뭐 비염이 있는 분들이 주로 타겟인데 가급적이면은 항콜린 작용이 적은 약을 드시는 게 더 안전하겠습니다. 보통 세티리진이 그래도 항콜린 작용이 적으면서도 효과가 좀 괜찮은 약으로 많이 사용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치료 목적으로 약물이 필요하신 분들은 인지기능에 문제가 생기진 않는지 꼭 이제 좀 모니터링을 하시면서 드시면 더 안전한 복용을 할 수 있겠고요. 아까 비뇨기계 환자가 꽤 많이 약을 드시고 계시면서도 또 장기적으로 드시고 계신 분들이고, 비뇨기계 약물들과 치매 관련성은 꽤 밀접한 편이라는 거 말씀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특히 이런 분들은 인지기능 모니터링도 하시면서 가급적이면은 이제 약의 도움을 빌리지 않고 소변을 보실 수 있도록 최대한 생활 교-, 습관을 교정하시고 스트레스 경감이나 필요하시면은 영양요법을 통해서 좀 약물 사용을 줄일 수 있도록 노력하시는 게 바람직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자, 일단 결론적으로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필요할 때 가끔 먹는 종합감기약 수준으로는 치매와의 연관성이 전혀 밝혀진 바가 없어요. 하지만 습관적으로 장기적으로 드시는 분들은 반드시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네, 경청해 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